첫 번째, 어, 머리 공부 기도.
머리 공부 기도.
네네.
어.
자, 두 번째는 마음 공부 기도. 자, 또 세 번째는 몸 공부 기도. 이게 세 가지로 제가 어, 좀 나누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쉽게 말하자면 이렇게 머리 공부 기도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음, 원장님께서 신에 관련된 얘기를 통해서 우리 애동제자분들이 어, 좋은 방향으로 어, 가기를 원하시는 마음을 알겠어요.
음, 네. 네네. 어, 네. 음, 그래요.
그럼 실질적으로 기도를 해서 잘 찾아 나가야 하잖아요.
음, 음. 뭐, 맞아요.
근데 방법을 몰라요.
아, 그렇지.
네.
우리 이제 제자들이 이제 신령님을 모시고 나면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공부도 해야 되고, 뭐 굿당에 가서 굿도 해야 되고, 알아야 되고, 또 뭐 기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기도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 기도를 그냥 밥이다, 어쩌면 밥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기도라는 것이 이제 어 우리가 뭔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간절히 또 빌고 또 비는 그런 의미잖아요.
음, 음. 네.
자, 그렇게 기도인데, 우리 애동제자분들이 과연 어떻게 기도를 해야 신령님과 합의가 잘 되고 또 지루하지 않게 계속 꾸준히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조금 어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 방법, 요거를 조금 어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해요.
네.
네. 보통 이렇게 기도라고 하면 이게 조용히 앉아서 뭐 눈을 감고 또 손을 모으고 이렇게 생-, 하는 걸 기도라고 생각하거든.
음.
그죠?
네.
보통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그렇게 또 많이 하기도 하고.
네.
자, 근데 신은 우리가 꼭 뭐 이렇게 참선을 하듯이 조용히 앉아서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할 때만 신이 오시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우리는 결국은 신과 이렇게 소통을 하려고 기도를 하는 거거든.
음.
예, 근데 어, 밥을 먹을 때나 또 뭐 차 타고 어디 이동을 할 때나 또 아니면 뭐 샤워할 때나 뭐 심지어는 잠을 잘 때도 신이 오셔요.
음.
그러니까 꿈도 꾸고 이제 다 선몽으로 보여주는 그런 원리가 바로 그런 원리인데, 저 기도를 함에 있어서 꼭 앉아서 해야 된다는 생각은 좀 고정관념이고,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사부님께서도 항상 저희들한테 이제 말씀하시기를, 제자는 항상 하루 이십사 시간 이 안테나를 신과 소통할 수 있게 세우고 있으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그게 이제 좀 습관이 되다 보니까 걸으면서도 기도를 하고, 또 뭐 누워서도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해요.
음. 음. 음.
거의 잠들면서도 기도하고, 이렇게 모든 게 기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
기도의 일상화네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기도라는 것을 어, 공부다, 이렇게 제가 정의를 좀 하고 싶어요. 공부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세 가지 정도로 저 나름대로 좀 정의를 해본 게 있는데, 첫 번째, 어, 머리 공부 기도.
머리 공부기도.
네네.
어.
자, 두 번째는 마음 공부 기도. 자, 또 세 번째는 몸 공부 기도.
음.
이게 세 가지로 제가 어, 좀 나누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쉽게 말하자면 이렇게 머리 공부 기도는 우리가 이제 제자가 되고 나면 이제 여러 가지 배워야 될 게 많잖아요. 그죠?
네.
신명세계에 대한 이론, 지식이라든가, 또 뭐 신당 예절이라든가, 또 신령님에 대한 예절, 뭐 지켜야 될 규칙이라든가, 어, 상담하는 기법, 이런 게 다 이제 이론 공부에 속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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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로 배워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게 기도예요.
어.
그죠?
음.
자, 여기 한 가지가 있고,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마음 공부 기도.
음.
자, 이제 마음 공부 기도는 어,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제 손님들이 오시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게 정신적으로 문제가 돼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의외로.
음.
이런 분들은 마음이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에 불면증에 뭐 공황장애 이런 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
네.
그럼 우리 제자분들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마음을 달래주고 그분들의 마음을 치유를 또 해줘야 되거든.
음. 음.
그죠? 또 이렇게 해서 그렇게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제자분들이 마음 공부가 안 되어 있다.
음.
그러면 어떻게 내 자신도 마음 공부가 안 되어 있는데 그 오신 손님들의 마음을 알 수가 있겠어.
음.
그 힘든 마음을.
음. 음.
그래서 저는 정말 필요한 게 이 마음 공부 기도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이 마음 공부 기도할 때는 어, 그야말로 좀 조용히 앉아서 어, 참선하면서 음, 신령님과 그때 이제 소통을 하는 거지.
음. 음.
소통하면서 문답하는 그 기도예요.
음.
그래서 마음 공부 기도 두 번째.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몸 공부 기도가 있어요.
음.
자, 몸 공부 기도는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앉아서만 하는 기도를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서서도 하고 또 걸으면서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기도라고 했잖아.
음.
그래서 어, 좀 답답하니까 이렇게 앉아서만 하지 말고 좀 밖으로 나가시라는 거예요.
음.
제가 이제 이렇게 제주도에 있다 보니까 제가 있는 곳에서 바다가 가까워요.
네.
어, 또 산도 가까워.
네.
굉장히 행운이죠, 저한테는.
음.
그래서 이제 하루 제가 어, 시간을 정해놓고 이렇게 하루 세 번씩 기도를 하는데, 한 번 정도는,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어, 바다로 간다든지 또 이렇게 산으로 간다든지 이게 나가거든요.
음.
제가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그러면은 이제 공기도 좋고 기분도 그러니까 상쾌해지고 또 기운도 받고 일석이조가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지금 많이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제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 방법을 좀 한번 좀 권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답답해 하시는 제자분들이 있으면은. 음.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육지로 이제 나가게 되는데, 그럴 때는 이제 명산대천을 가게 되잖아요.
음.
그럴 때는 음, 보통 이제 기도 도량이다 하면 좀 영험한 도량, 뭐 기도빨이 잘 받는 도량, 이렇게 생각들 하시잖아.
음. 네.
근데 저는 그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저 뭔지 알아요.
뭐예요?
나에게 맞는 장소.
오, 오, 감독님, 오, 있어요. 그죠?
네.
있고 장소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각자 사주를 이렇게 정확히 보면 각자마다 제자마다 온 그 신명 줄기가 있어요.
음. 음.
그러면은 그 신명 줄기에 따라서 그 또 오시는 신령님의 또 합의되는 그 날짜도 있고 다 그 신이 내리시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음, 오행산을 찾아요.
음.
일단은 오행산을 찾아서 또 나에게 합의되는 방위가 있어.
음. 음.
동서남북 중앙 그 방향을 바라보고 기도를 하게 되면 그냥 하는 것보다 성불이 빨라요.
몇, 효과 몇 배예요? 몇 배예요?
아주 아주 빨라요. 구십 퍼센트.
어.
네, 이렇게 저희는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도 영험한 도량보다는 사주를 통해서 이렇게 가게 되죠, 저희가. 네, 그렇게 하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한마디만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 애동 때는 좀 근기가 약하고 심지가 좀 약하잖아요.
음. 음. 음.
아직 뿌리가 단단히 이렇게, 어, 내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어, 하루에 이렇게 규칙적으로 시간을 좀 정해놓고 기도를 하시기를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음.
좀 힘들더라도, 어, 왜냐면은 이제 그동안에 이제 살았던 습이 있기 때문에 그 습을 바꾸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
음. 음.
그래서, 음, 제가 해보니까 백 일 가지고는 힘들고 좀 일 년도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한 삼 년 정도는 꾸준히 같은 시간과 일정한 규칙을 좀 정해놓고 하셨으면 어떨까, 저는 그렇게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요.
음.
네, 저희 개벽선원에서는 신명 제자들을 위한 전통 비전, 나도 통할란다라는 제목으로 신명학, 도수학, 육친학의 학문을 원칙과 규칙에 근거해서 속성 삼 개월 과정으로 공부할 수 있는 교육용 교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연이 되는 제자님들께서는 신명세계에 대한 공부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하셔서 격상되시고 인정받는 계기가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네, 다음 방영 시간에도 신명세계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